아에로스테온 리오콜로라덴시스. 새는 다른 동물들과 다른 몇 가지 차이점이 있다. 새는 깃털이 있고 손가락뼈가 융합돼 있으며 가슴 근육과 어깨 구조의 변화로 날개를 갖고 있다. 가슴에 있는 뼈 중에는 비자 형태를 하는 뼈도 있는데 창사골이라고 하는 이 뼈는 새가 날갯짓할 때 가슴 근육에 탄력을 주는 역할을 한다. 그런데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새만의 특이한 특징이 하나 더 있다. 호흡기관이다. 정확히 말하자면 새에게는 기낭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다. 이 기관은 공기를 저장하는 용도로 쓰이는데 저장된 공기는 새의 체중을 줄여서 새가 비행을 더 잘할 수 있게 하거나 산소가 희박한 아주 높은 고도에서 새가 호흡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한다. 새의 이 기낭은 언제부터 있었던 것일까? 화석 기록을 보면 많은 공룡과 익룡은 목뼈에 플로로실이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플로로실은 목뼈에 존재하는 공기로 차있는 공간으로 이 공간의 역할은 뼈의 무게를 줄여주는 것이다. 이 플로로실은 새의 목뼈에서도 보이는데 목뼈의 기낭에서 공기를 주입받는다. 어쩌면 생각보다 많은 공룡에게 기낭이 있었을지 모른다. 이천팔 년에 아르헨티나에서 새로운 육식 공룡이 보고됐다. 이 공룡은 기존에 발견된 다른 공룡과 다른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새의 것과 유사한 기낭을 가졌던 흔적이 보고된 최초의 공룡이다. 이천팔 년에 미국 시카고 대학교의 폴 세르노 박사와 미국, 아르헨티나, 캐나다 연구진은 아르헨티나에서 발견된 어느 육식 공룡을 기재했다. 학자들은 이 공룡에게 희랍어로 공기를 뜻하는 아에로스와 뼈를 뜻하는 오스테온을 더해서 아에로스테온이라는 속명의 화석이 발견된 지역의 지명인 리오 콜로라도에서 따온 리오콜로라덴시스라는 종명을 붙여 아에로스테온 리오콜로라덴시스라는 학명을 붙였다. 이 공룡은 아르헨티나의 아나클레토층에서 발견됐는데 이 지층에서는 본래 티타노사우루스류라고 하는 목이 긴 공룡이 주로 발견된다. 아에로스테온의 뼈 구조를 살펴본 결과 이 공룡은 육식 공룡 중에서도 여러 대형 육식 공룡들이 포함되는 그룹인 테타누란에 속한 것으로 보인다. 아에로스테온에게 가장 특이한 부분이 있다면 뼈에서 보이는 함기성 구조다. 가슴 쪽에 위치한 비자 형태의 뼈인 차골과 골반을 이루는 뼈인 장골에서 함기성 구조가 관측됐다. 두 뼈는 오늘날 새들에서도 함기성 구조가 관측되는데 오늘날 새들은 쇄골에 위치한 기낭과 복부에 있는 기낭을 통해서 공기를 주입받는다. 따라서 아에로스테온은 새의 것과 비슷한 기낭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아에로스테온은 공룡에게 오늘날 새와 같은 구조의 기낭이 존재했을 것이라는 사례라고 할 수 있다.
아에로스테온을 연구한 연구진은 새의 기낭과 육식 공룡의 기낭의 진화 과정이 총 네 번의 단계에 걸쳐서 생겨났다고 주장했다. 목뼈 근처의 기낭의 정교화, 테타누란에 속한 육식 공룡들의 쇄골 쪽 기낭과 복부 쪽 기낭의 분리, 벨로키랍토르와 같은 소형 육식 공룡의 늑골 주변에서 원시적인 펌프기관 발달, 원시적인 펌프기관의 정교화로 기낭 형성.